그가 걸어온다. 지금이야!
난 그가 준 칼로 그 남자의 심장을 찔렀다. 그 순간 빠른 템포로 변주되며 그의 안음을 내는 전우들이 내게 들려오기 시작했다.
오 위대한 예술가여,
배음을 넘어
무엇을 두려워하는가?
나만의 음악 나를 울게 해, 나를 울게
그대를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음악,
울림과
피아노는 너를 위해 우는데
조성을 넘어
너는 왜 함께 울지 못하는가? 오 위대한 작곡가여,
그 무엇도 두렵지 않은
피아노와 함께 우는
오 위대한 작곡가여.
너무 많아가지고 카메라가.
아, 요 앞에도 하나 있네요. 엄청 많네요, 카메라.
예.
어.
뭐 음.
사실 제가 이런 말을 하기가 좀 쑥스럽긴 하지만 뮤지컬이 약간 제가 어제 사실 드레스 리허설 하면서 송출되는 시연 영상을 살짝 봤어요.
네네. 네. 어.
봤는데 뭔가 영화 같더라고요. 약간 좀 어 이제 카메라들이 찍고 있는 영화가 굉장히 칠십 년대 같은 약간 좀 그런 필터링이 씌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어, 저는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음. 어, 어. 음.
사실 어제가 처음 테스트한 거였는데 처음 테스트가 그 정도였으면 구월 달에는 얼마나 완벽할지.
예.
네, 저는 그게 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어, 거의 백클램트 지금 압박을 주시는.
<laughs> 네, 제가 지금 재고 있거든요. 네. <laughs>
예. 근데 실제로 저 우리 주찬 씨.
네네.
사실 이제 피아노 치는 씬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주찬 씨가 사실은 악보를 못 본다는 얘기가 있어요.
아, 많죠, 많죠. 네, 맞습니다.
어떠세요?
사실 음악 감독님께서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해주셨죠.
음.
이제 처음 제가 악보를 못 봤는데 어, 보는 법을 살며시 익혀가면서 약간 정확히 보진 못하지만 그래도 아, 이렇게 한음씩 올라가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코드만 볼 줄 알거든요.
예, 예. 음. 어.
그래서 많은 고생을 해주셨어요. 저, 안 계시지만 네, 우리 하정 음악 감독님께서 엄청난 고생 끝에 제가 이렇게 광염소나타에서 피아노를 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음. 와, 첫 데뷔 뮤지컬인데 피아노에 연기에 노래까지 해야 됩니다.
나이도 심지어 스물두 살.
아이고야.
저랑 동갑입니다, <laughs> 여러분. 토끼띠.
네, 토끼띠.
네, 띠동갑인데 와, 놀라워요.
아, 띠, <laughs> 그쵸, 그쵸. 아유, 아닙니다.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열심히 연습 중입니다.
네. 음. 아, 멋집니다. 예.
<laughs>
잘 부탁드릴게요. 마이크 대, 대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누, 누구가요?
아, 아 이렇게 해야 돼. 아, 예, 거들어 준다고 착한 동생이라고. 주찬이가요.
아유,
주찬 씨가
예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, 어떻게 거들었나요?
네, 아이, 그 솔직하게 네, 짜증날 땐 짜증난다고 해가지고 아, 뭐 애써도 사람이니까 네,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도 해가지고 네, 그렇게 됐습니다.
음. 음. 그죠. 예. 음. 네, 이번 시즌 마지막으로 우리 주찬이. 예, 우리 막내거든요.
어, 네. 아우, 그쵸, 그쵸.
챙겨줘야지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또 저희 광염소나타 많은 가족분들과 또 우리 많은 배우 형들께서 너무나도 잘 챙겨주셨기, 아, 잘 챙겨주셔서 그 덕에 제가 이렇게 첫 뮤지컬을 좀 잘 집중해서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예. 네. 예.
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엄청 큰 기대를 하고 오셔도 그 어떤 기대보다 더, 어, 큰 보답을 해드릴 테니 네, 많이 기대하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.
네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아우, 말도 잘한다. 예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잘하죠. 예, 어, 우리 또 막내.